오억? 수술 끝나면 오억 더? 성희의 음모를 의심하기 시작한 은오. 강호에게 거액의 돈다발을 건네며 간이식을 설득하라는 성희의 모습을 우연히 목격하게 됩니다. 오억이? 내 간이 오억이었어? 은오는 마침내 깨닫습니다. 자신은 성희에게 딸이 아니라 우진을 살릴 도구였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계획된 만남이었구나. 클라이언트도 우연도 모두 거짓이었어. 지혁의 경고가 떠오릅니다. 너무 아귀가 맞아떨어진다던 그 말이 이제야 가슴에 와닿습니다. 한편 영란은 아버지 진석에게 우진의 간이식 사실을 폭로하려 합니다. 아빠 엄마가 숨기고 있는 게 있어요. 성희는 영란을 회유하려 하지만 이미 엄마의 거짓에 지친 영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엄마는 항상 나한테 거짓말만 했잖아요. 이번엔 은오 언니를 속이고 있고요. 성희의 완벽한 계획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순희는 은오를 지키기 위해 마지막 전쟁을 선포합니다. 이십육 년 동안 내가 키운 내 딸 절대 안 빼앗겨. 순희는 성희를 찾아가 정면 대결을 벌입니다. 당신은 은오를 낳았을지 몰라도 이십육 년을 함께한 건 나예요. 은오 간 빼앗으려는 거 다 알고 있어. 병원윤리위원회는 은오의 간이식 동의서에 의문을 제기하고 성희가 은오에게 접근한 정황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사장님께서 공여자를 직접 찾아오셨다고요? 그리고 지혁은 은오에게 고백합니다. 너 없으면 난 안 돼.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 선배, 저 어떡해요? 전부 다 거짓이었어요. 눈물 흘리는 은오를 끌어안는 지혁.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아. 한편 박진석 회장은 우진이 미국이 아닌 병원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성희를 추궁합니다. 성희의 거짓이 하나둘 드러나며 위기에 몰리고 성재는 은오를 향한 계모의 잔인한 계획을 알게 됩니다. 은오 씨를 이렇게 이용하다니. 간이식을 둘러싼 진실이 폭로되며 모든 관계가 재정립되는 충격의 전환점이 됩니다.